안녕하세요. 오늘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알려드릴 것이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것은 브이알챗 안에 특수한 문화가 있어요. 브이알챗 이벤트 월드라는 문화가 있는데 그 문화들은 한 명이서 혹은 다수에서 이런 월드 복장을 갖춰 입고 다 같이 컨셉을 지켜서 노는 월드예요. 대부분은 바나 카페 형식으로 되어 있고 요즘엔 증세 길드 뭐 여러 가지 형태들로 다들 막 놀아요. 노는데 그것들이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콘텐츠를 특히나 더 방송적으로 꺼내는 사람은 드물어요. 어떻게 잘 안 보이게 되었는데 일단 저희가 보여드릴 것은 저희가 평소에 하던 이벤트 월드의 형식을 그대로 취하고 있기 때문에 방송적으로 어떻게 보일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최대한 각색을 해봤는데 즐겁게 잘 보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입장 들어가시면 여기 있는 귀여운 친구들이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이 친구들의 지시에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고요. 특이한 방법으로 입장을 도와드릴 건데 일단 제 손을 잡으시면 제가 안쪽으로
오, 먼저 잡아보실 분, 먼저 잡아보실 분.
다 같이 이동해야 재밌는데 다 같이 손 잡았으면 좋겠는데 다 같이 손 잡아줬으면
이렇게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몰라, 일단 이쪽 내 거, 이쪽 손 내 거.
연다님 머리에 대셔도 돼요.
연다 머리에? 오케이. 연다 머리, 연다 머리.
들어가겠습니다.
오!
와, 진짜 이대야.
네, 혹시 레오니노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유아신 씨, 유키다님과 그 이름들 맞으시죠? 이번 파티를 위해 저희 매장을 이용해주신 그 선택 정말 탁월한 안목이십니다.
네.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오신다고 예약을 주신 그 순간부터 손님분들을 맞이하기 위하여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매장 청소는 기본으로 모두를 즐겁게 해드릴 운영자의 섭외까지 해놨죠.
안내를 하라 그랬지. 네가 왜 하고 있어?
오셨으면 좀 안내를 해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내가 밑에서 안 들릴 줄 알니?
제가 어려워할 그런 게 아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참고도 나 로맨틱 판타지 진짜 이 세계에 너 내가 킬딜이나 잘하라고.
아, 야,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살아있지, 살아있지?
근데 앞에서 소리가 너무 구렸네요. 죄송해요. 어머, 그럼 아래까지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쪽 앞으로 모여주시겠어요? 네, 예약해주신 손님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절대 후회 없을 공연을 준비했답니다.
<laughs>
오늘을 위해 특별히 준비된 그녀들의 환상적인 숨소리를 선물해 주시면 진짜 후회 새 무희의 춤을 즐겁게 바라봐주시기 바랍니다.
오. 오.
최고, 최고, 최고. 뭐야? 뒤에 누가 걸어오는데?
와, 옷. 와우.
와, 오, 미쳤다. <laughs>
여러분들 저희가 섭외한 공연 재밌게 즐겨주셨나요?
네. 오빠, 너는 우리 언니가 준비한 공연이 설마 재미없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 너 우리 언니를 못 믿어? 내가 집사를 잘못 키웠지. 야, 너 저리 빠져. 너 저리 가. 아무튼 제가 준비한 공연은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앵콜 원해요? 네! 앵콜을 하려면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할게요.
마마야 같이 놀자.
<laughs> 와, 잘 춘다. 와. 아, 아깝다. 아마 풀트래킹 하고 데뷔해주겠네.
행복하게 살아.
뭐야, 둘이 그러고 그런 거였어?
응, 그런가 봐. 저 집사는 새로 구해야겠어.
이런 거는 조용히 하는 거야.
마마 언니, 언니 MBTI 뭐야? 너 E야 I야?
나 I야.
어? 언니가 I라고? 언니 완전 E일 것 같은데? 우리가 아는 I는 저 무대 중앙에서 E 이는데?
아니, I는 무대에서 안 이러는데? 제로투 쳐줘, 제로투! 제로투 쳐줘, 제로투! 제로투 쳐줘!
<laughs>
꽃핀 제로투 쳐줘.
어? 꽃핀님 제로투? 뭐야?
언니 이제 아지가 없어. 언니가 쳐줘.
뭐야?
내가 이거 손 내가 뽑아서.
아바타 바꿈 역해로.
뭐야, 유키드야? 아니 유키드 누나.
마마 언니.
네. 역해일 때는 마이크 키면 안 돼.
저 이제 입 열지 말자.
앞으로 뮤트 컨셉 어떤? 유키드 누나로 데뷔하자.
밀어보실래요? 전
이런 영상을 주문했.
서로 흉측한 거 초대한 적 없어.
끝나긴 아쉬우시죠 여러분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마지막까지 즐겨주시기 위해 앵콜 공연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러면은 먼저 앵콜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너무 신나는데?
오. 와. 그게 뭔데?
이게 뭔데? 나도 같이 알려줘.
와. 오, 이거 바뀌었어, 이거 바뀌었어.
네, 정말 좋은 공연이었네요. 모두 공연 준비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박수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로써 앵콜 공연까지 즐겨주신 여러분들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글로리어스 팀이었고요. 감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은 끝입니다.
다들 재밌으셨나요? 다음에 또 기회가 생기면 또 한 번 더 열어드리겠습니다. 또.
유키드 아니었으면 이것도 못 봤다. 평생 몰랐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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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나도 모르게.
<laughs> 절망에 바로 나왔는데.
그러네.
그 속바지도 있어.
엉덩이가
<coughs>
부끄러워요.
어? <laughs> 꽃핀이 이렇게 귀여워졌음.
반짝반짝 미쳤어.
<laughs> 좋아하는데, 좋아하는데, 좋아하는데.